안녕하세요. 오늘은 청년보험에 대해 좋은 정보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보험은 나이 들어서 준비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사실 보험은 젊고 건강할 때 준비해야 훨씬 저렴하고 든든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청년보험이 왜 좋은지, 어떻게 구성해야 하는지와 보험료를 아낄 수 있는 꿀팁, 이 세 가지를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청년보험이란 무엇일까요? 보험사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사십 세까지 가입 가능한 보험을 청년보험이라고 부릅니다. 젊을 때 가입하면 보험료도 저렴하고 나중에 큰 질병에 걸렸을 때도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 안정망을 빠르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요. 첫 번째 장점은 넓은 납입면제 범위인데요. 납입면제란 중대질병을 진단받으면 이후 보험료를 내지 않아도 만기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성인보험은 암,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 그리고 질병 또는 상해로 인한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가 발생했을 때만 납입면제가 되지만 청년보험은 범위가 훨씬 넓습니다. 암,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 시에도 면제가 가능하고 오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해만 있어도 보험료 납입을 면제받습니다. 즉 범위가 넓을수록 유리합니다. 두 번째 장점은 감액기간입니다. 성인보험은 가입 후 일 년 동안은 보장 금액의 절반만 받는 감액기간이 있는데요. 하지만 청년보험은 그런 제한이 없어요. 예를 들어 암의 경우 가입 후 구십 일만 지나면 백 퍼센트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감액기간이 없기 때문에 젊은 시기에 갑작스러운 질병이 발생하더라도 바로 든든하게 보장받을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에요. 세 번째 장점은 높은 보장 한도입니다. 성인보험은 암 진단비가 한 증권 안에서 보통 오천에서 칠천만 원까지밖에 구성이 안 되는데요. 반면에 청년보험은 한 증권에 최대 일억 원까지 가능해요. 젊을 때 큰 금액을 저렴하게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유리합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 청년보험 어떻게 구성하는 게 맞을까요? 보험은 위험의 크기에 따라 우선순위를 두고 준비하는 게 중요합니다. 일 순위는 바로 실손보험인데요. 실손보험은 실제 병원에서 쓴 돈을 보장해주는 보험입니다. 병원비, 약제비 모두 자기 부담금을 제외하고 돌려받을 수 있고 작은 질병부터 큰 질병까지 보장 범위가 가장 넓기 때문에 활용 빈도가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일 순위예요. 이 순위는 암, 뇌, 심장 진단비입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대한민국 국민이 사망하는 원인 중 항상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발생할 확률이 높고 경제적으로 가장 큰 타격을 주는 질병이기 때문인데요. 과거에는 범위가 좁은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으로만 준비했다면 지금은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 부정맥까지 포함된 심혈관 진단비로 준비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그 다음은 수술비입니다. 진단비는 한 번 지급되면 끝나지만 수술비는 수술을 받을 때마다 계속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실손보험 보장이 점점 축소될 가능성이 있는 상황에서는 이 수술비 담보가 더더욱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특히 질병수술비와 질병 일 호종 수술비를 함께 구성하면 보장 범위가 가장 넓어집니다. 쉽게 말해서 작은 수술부터 큰 수술까지 폭넓게 대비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요즘에는 여기에 암주요 치료비와 이대 질병 주요 치료비를 같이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암주요 치료비의 경우 비싼 비급여 치료를 대비할 수 있기 때문에 가족력이 있으시거나 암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은 필수로 같이 구성하시는 것이 좋아요. 이대 질병 주요 치료비는 뇌혈관 질환과 심장 질환을 폭넓게 보장하는데요. 단순히 수술뿐 아니라 혈전 용해 치료, 종합병원 중환자실 치료까지 보장해줍니다. 연간 일 회 최대 십 년간 보장이 가능해요. 요즘에는 이 담보가 한 단계 더 넓어진 순환계 주요 치료비로도 구성이 가능한데요. 십 년만 보장해주는 담보와 만기까지 보장할 수 있는 담보를 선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고객님의 상황과 니즈에 맞춰 암주요 치료비 또는 순환계 주요 치료비를 준비하시면 예상치 못한 경제적 리스크에 훨씬 든든하게 대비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똑같은 보장이라도 보험료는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을까요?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비갱신형과 무해지형입니다. 갱신형 보험은 초기 보험료가 저렴합니다. 하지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마다 보험료가 계속 변동돼요. 그리고 납입 기간이 따로 정해져 있지 않아서 보장을 받으려면 평생 보험료를 내야 합니다. 반대로 비갱신형 보험은 초기 보험료는 갱신형에 비해 비싸지만 보험료가 끝까지 동일하고 정해진 기간만 납입하면 그 뒤로는 납입 없이 보장만 받게 되는 구조예요. 쉽게 말하면 내가 노후에 낼 보험료를 미리 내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갱신형으로 준비하셔야 하고요. 무해지형 보험은 이름 그대로 중간에 해지하면 환급금이 전혀 없습니다. 대신 장점이 있는데요. 바로 표준형보다 보험료가 저렴하다는 거예요. 보험을 중간에 해지하지 않고 끝까지 유지하겠다고 한다면 무해지형이 더 효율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같은 보장을 받더라도 내는 보험료가 표준형보다 훨씬 저렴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 방법은 건강고지형 상품입니다. 요즘 보험사들이 경쟁적으로 십 년 건강고지형 상품을 많이 출시하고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최근 십 년 동안 입원이나 수술 이력이 없다면 일반 건강체보다 보험료가 훨씬 저렴해집니다. 혹시 입원이나 수술 이력이 있더라도 예외 질환으로 분류가 된다면 건강체로 인정받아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꼭 십 년이 아니더라도 육 년부터 구 년까지 단계별 건강 할인이 가능하고 일 년마다 추가 할인도 있기 때문에 이런 기능이 들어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삼십 세 여성 일 급 기준으로 암진단비 오천만 원, 유사암 진단비 천만 원, 뇌혈관 허혈성 진단비 각각 이천만 원. 이 조건으로 비교해보면 무해지형의 경우 가장 저렴한 A사가 오만 오천오백오십 원, 같은 조건으로 십 년 고지형은 삼만 구천육백칠십 원, 무려 만 오천팔백팔십 원이나 차이가 나요. 그래서 건강 고지형으로 가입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보험사마다 예외질환의 범위와 인수 기준이 다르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해요. 예를 들어 여성분들이 많이 경험하시는 제왕절개 수술의 경우 어떤 회사는 예외질환으로 인정해주지만 또 어떤 회사는 그렇지 않거든요. 당연히 예외질환으로 인정해주는 회사가 더 유리하겠죠? 그래서 반드시 여러 회사의 조건을 꼼꼼히 비교해 줄 수 있는 전문가와 상담하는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 방법은 조합 설계입니다. 특약마다 저렴한 회사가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예를 들어 암내 심장 진단비는 A사가 저렴하지만 수술비는 B사가 더 저렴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 회사에서 모두 가입하는 것보다 A사, B사로 나눠서 조합하면 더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이십오 세 남성 기준으로 보험료를 진단해 봤는데요. 암내 심장 진단비의 경우는 A사가, 수술비는 B사가 저렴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실제 사례를 예로 들어볼게요. 삼십 세 남성 고객님이 계셨는데요. 최근 오 년 전에 허리 디스크로 입원 수술을 하신 적이 있었어요. 그 외에는 다른 병력이 전혀 없으신 아주 건강한 분이셨죠. 이분은 실손보험만 갖고 계셔서 종합보험을 새로 준비하고 계셨는데요. 허리 디스크 수술 이력이 있으면 십 년 건강체 할인을 못 받는 게 아닐까 하고 걱정을 많이 하셨습니다. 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조합 설계를 활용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암내 심장 진단비는 십 년 건강체 상품으로 따로 설계하고 질병 상해 수술비는 일반 건강체 상품으로 설계해서 두 회사를 조합하는 방식이죠. 특히 암내 심장 진단비 같은 경우에는 허리디스크 수술과 직접적인 연관이 없기 때문에 예외 질환으로 인정해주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이런 회사를 찾아서 설계를 하면 암내 심장 진단비는 십 년 건강체 할인을 그대로 적용받을 수 있었던 거예요. 실제 이 고객님의 경우 A사에서 단독으로만 설계했을 때 보험료가 십일만 육천오백육십오 원이었는데 조합 설계를 하니까 A사 오만 삼천이십오 원, B사 삼만 삼천삼백이십육 원, 총 팔만 육천오백삼십일 원으로 줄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한 달에 삼만 이백십사 원이나 절약할 수 있었던 거예요. 만약 허리디스크 수술 이력 때문에 무조건 건강체 할인을 못 받는다고 생각하고 단독 설계만 하셨다면 불필요하게 보험료를 더 내셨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보험을 준비할 때는 이렇게 세부 조건을 꼼꼼히 따져보고 설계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드리면 청년보험은 넓은 납입면제와 감액기간이 없다는 점, 그리고 높은 보장 한도가 가능하고요. 구성은 실손보험, 삼 대 진단비, 수술비 이 순서로 우선순위를 지켜 준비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입니다. 그리고 저렴하게 가입하는 방법은 비갱신형, 무해지형, 건강고지형 할인이 적용되는 상품과 조합 설계를 통해 보험료를 아끼는 게 핵심입니다. 보험은 결국 누가 설계해 주느냐에 따라 똑같은 보장이라도 수십만 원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저는 서른세 개 보험사를 꼼꼼히 비교해서 고객님께 가장 좋은 조건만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청년보험 준비 중이시라면 꼭 한번 상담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유혜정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